안녕하세요, 빠박입니다. 지금 웹캠을 초근접으로 한번 영상을 찍어볼게요. 구독자님들, 초근접입니다. 지금 애들한테 간식을 한번 줘볼게요. 간식. 닭 가슴살을 삶았습니다. 간식 줄 때 서열이 잡히려면 빡이부터 줘라 이런 댓글이 많은데, 제가 순이부터 주는 이유는 순이가 좀 먹을 거를 밝히고 참을성이 없습니다. 그래서 순이부터 준 거였습니다. 순이만 이뻐해서 순이부터 주는 게 아니에요. 빡이부터 한번 줘볼게요. 빡, 순이. 얘는 벌써 다 먹었죠? 빡이는 씻고 있는데 얘는 다 먹었습니다. 삼켜뿌니까. 빡, 순이. 다 먹었죠? 빡이는 씻고 있죠 또. 엄청난 먹을 거를 순이가 엄청나게 이게 밝힌단 말이에요. 최대한 근접을 한번 해볼게요. 밥그릇이 바로 이 밥그릇이 바로 코앞에 20cm 앞에 있습니다. 순이 코앞에. 빡, 순이. 씻고 먹어. 안 돼. 기다려. 빡. 안 돼. 기다려, 순이. 기다려. 빡. 순이. 빡. 얘는 천성적으로 먹을 거를 너무 앞에서 참지를 못하고 순이는 엄청나게 많이 컸죠. 지금 거진 가까이 있는데 두상 차이가 이제 별로 차이가 안 나네요. 빡. 머리의 크기가 별 차이가 안 나. 순이. 빡. 순이. 이렇게 씹지 않고 먹는데 소화시키는 거 보면 참 순이 진짜. 빡. 순이. 빡. 빡. 순이. 빡.
빠. 예전 같았으면 순이가 지금 이렇게 주면은 으르렁거리고 그랬는데 요즘은 좀 덜해졌습니다. 빠. 주인을 좀 무서워할 줄 알아야 돼요. 걔들은. 그래야 자기 성격을 사그라뜨린다. 이거지. 제가 무서워서 순이가 이빨, 그러니까 입술 뒤집는 행동 있죠. 그거를 요즘 안 합니다. 빠, 순이, 빠, 배봐. 빠, 순이, 앉아. 순이 앉아. 빠, 순이. 두 달만 있으면은 빠기의 그 두상의 크기를 따라가겠네요. 순이가. 근데 그 애교는 그 사람한테 애교는 순이가 좋기 때문에 빠기는 애교가 없거든요. 앉아. 순이 앉아. 기다려. 빠. 순이 다 먹었어 이제. 야, 없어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